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미래를 의미하는 현재와 현재 진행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두 시제가 미래를 의미할 수 있거든요. 먼저 현재가 미래로 쓰이는 경우는 일정입니다. 이미 예정된 일이죠. 감정이 중립적이다. 이 말은 그냥 일정 스케줄이기 때문에 거기에 어떤 특정 감정이 실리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리고 미래로 이렇게 현재가 쓰일 때는 가까운 미래여야 되죠. 엄청 먼 미래, 뭐 300년 후 이런 건 아니죠. 오늘, 내일, 뭐 기껏해야 1, 2주 이 정도가 되겠죠. 현재 진행형도 미래로 쓰이는데요. 일단 계획이고요. 일어날 일이 확실할 때 씁니다. 어찌 보면 확실이라는 개념에서 일정과 비슷할 수도 있지만 이 현재 진행형을 미래로 쓰게 되면 뭔가 일이 중요한 느낌이다. 사람의 감정이 좀 개입이 되는 거죠. 스케줄과는 조금 다르다는 얘기죠. 그리고 역시 가까운 미래일 때만 씁니다. 먼 미래일 때 상관이 없죠. 그러면 현재와 현재 진행을 포함해서 미래를 나타내는 말들이 어떻게 의미 차이가 나는지 미래의 의미를 간단한 문장을 통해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I will get married next week. Will을 썼잖아요. 그럼 이건 뭘까요? 의지, 꼭 결혼하겠다. 말 이상하죠. 다음 주에 결혼하려면 최소 배우자도 있어야 하는데 이 상황은 지금 배우자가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여친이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하나 확실한 건 나 다음 주에 꼭 결혼할 거다. 앞뒤 문맥이 있어야 되겠지만 일반적으로 어색합니다. 그러니까 친구들한테 나 다음 주에 결혼해 이렇게 얘기할 때 이걸 쓰면 이상하게 들리는 거죠. I'm going to get married next week. 나 다음 주에 결혼할 거야. Be going to는 예정을 갖고요. 여유 있게 계획을 세워서 한다라는 뜻을 갖는 거죠. 그래서 나 다음 주에 결혼 계획 있어. 우리말로는 괜찮을 것 같지만 영어적으로 다음 주에 결혼하는 걸 지금 계획하고 예정한다. 가능은 하죠. 가능은 하지만 조금 급하죠. 시간이 다음 주인데 예정 계획 이거 좀 안 맞죠. 그럼 첫 번째 문장, 두 번째 문장을 이렇게 얘기했을 때 원어민이 알아듣습니까? 알아는 듣습니다만 원어민들끼리는 이런 식으로 얘기 안 하겠죠.
I get married next week. 나 다음 주에 결혼해. 이 말은 방금 우리가 보셨듯이 그냥 현재로 해서 미래를 뜻하는 말을 나타내면 감정이 전혀 섞이지가 않아요. 그냥 일정이에요. 상대방에게 나 다음 주에 결혼해 그런데 뭐 기쁨도 없고 얼굴에 뭐 이렇게 미소도 없고 그냥 다음 주에 결혼해, 마치 다음 주에 뭐 수요일 날 학교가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처럼 별로 그렇게 감흥이 없어요. 그런데 이 문장 I'm getting married next week. 나 다음 주에 결혼해. 중요하고요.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면서 내가 친구들에게 나 다음 주에 결혼한다 라고 얘기할 때 가장 적절한 표현이에요. 계획이나 기대가 있고요. 이렇게 쓰는 것이 가장 자신의 그 기대감을, 설렘을 나타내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미래를 의미하는 현재와 현재 진행, 그리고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들이 이렇게 다양한 의미 변화가 있다는 것을 한번 같이 알아봤고요. 자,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 미래와 미래 진행형이 갖는 다양한 의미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